2019년 6월 한 신문기사가 일본 국민들과 영화 팬들에게 충격을 안겼습니다. 일본의 톱스타 미녀 배우인 아오이 유우가 추남 개그로 유명한 8살 연상의 개그맨 야마사토 료타와 이미 혼인신고를 한 상태라는 것이었는데요. 희대의 결혼을 발표하는 기자회견에서 기자 한 명이 물었습니다.
아오이상이 야마사토상과 결혼을 결심한 최대의 이유가 무엇인가요?
아오이 유우는 질문을 듣고 잠시 고민하더니 다음과 같이 답했습니다. 결혼을 생각하게 된 이유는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같이 있을 때 괴로울 정도로 웃겨준다는 것, 사람에 대해서 감동하는 것과 용서할 수 없는 것에 선이 같다는 것, 금전 감각이 비슷하다는 것, 그리고 냉장고를 바로 잘 닫는 것 같은? 아참, 다정해요. 아오이 유우는 특유의 미소와 함께 언뜻 진지한 표정을 지으며 두 연인의 사랑을 의심하던 모든 사람들을 한순간에 돌려세우는 현명한 대답을 들려주었습니다. 특히 결혼을 결심하게 만든 결정적 요인은 그녀의 마지막 말에 담겨 있었습니다. 다정해요. 우리는 누구나 다정한 사람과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최근 미혼 남녀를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 결과에서도 응답자의 48.2%가 상대가 이성으로 느껴지는 순간으로 다정하게 챙겨줄 때를 꼽았습니다. 요즘 결혼 시장에서 가장 인기 많은 남자는 외모, 학력, 재력을 뛰어넘거든요. 그게 바로 다정한 남자예요. 다정함의 가치는 최소 20억이에요. 실제로 우리가 서로를 보살피고 협력할 때 뇌에서는 섹스와 애정의 호르몬 옥시토신과 바소프레신이 분비된다고 합니다. 이 두 가지 호르몬은 두려움을 해소하고 스트레스를 억제하며 신뢰를 촉진하죠. 타인에게 친절을 베푸는 사람은 남에게 도움을 주면서 행복을 느끼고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과정에서도 어려움을 느끼지 않을 확률이 높습니다. 결국 다정한 사람은 자존감이나 매력도가 높을 수밖에 없는 거지요. 다정한 사람이 유리한 분야는 비단 연애와 결혼뿐만이 아닙니다. 타인을 위해 노력하는 이타주의자일수록 자신의 삶에 더 만족하고 더 큰 성공을 거두며 건강하게 오래 산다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 타인에게 다정한 사람은 호구처럼 미련한 게 아니라 오히려 지능이 높은 현명한 사람이라는 거지요. 인간이 사는 곳은 정글이 아니라 공생하는 사회입니다. 그리고 인간관계라는 것은 마치 같은 주파수를 가진 존재가 상호작용하여 울림을 퍼져나가게 하는 음악 공명체처럼 작동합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것은 관계를 통해 증폭됩니다. 친절은 친절을 낳고 신뢰는 신뢰를 키우고 다정한 사람 옆에는 다정한 사람이 머뭅니다. 즉, 당신 곁에 좋은 사람이 있다면 그건 당신이 좋은 사람이라는 증거입니다. 오늘부터 적어도 가까운 사람들에게는 한없이 다정해져 보는 게 어떨까요? 내 곁에 있는 사람에게 다정하게 대해주세요. 좋은 사람 옆에 좋은 사람들이 있는 법이니까요.